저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오늘 영상도 제가 실제 상담을 갔을 때 어떻게 고객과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상담을 가서 실측하고 평면도 그리고 디자인 컨셉 잡아서 견적서를 제출하는 게 마치 정석처럼 되어 있어요. 저도 인테리어 상담을 가면 가끔 고객께서 물어보시는데, 실측은 지금 하시나요? 그리고 디자인 컨셉이랑 도면, 견적서는 언제쯤 주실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그러면 저는 도면이랑 디자인 컨셉은 계약 이후에 고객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드려요. 예전 영상이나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인테리어 영업, 인테리어 상담은 고객에게 가서 저희 공사 좀 주세요 하면서 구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스스로 낮아지지 말고 전문가로서 상담을 해야 된다고요. 갑질이 체질인 고객이 아닌 이상 고객은 구걸하는 회사보다는 전문가다운 회사와 공사를 하고 싶겠죠. 그렇다면 전문가답게 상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인테리어 업체들이 그동안 현장 실측하고 고객께 도면도 그려드리고 디자인 컨셉도 잡아드리고 뭐 견적서도 제출을 해왔기 때문에 고객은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당연한 게 아닌데 말이죠. 여러분들 회사 규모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큰 회사가 아닌 이상, 그리고 내가 그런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지 않은 이상 도면이나 쓰리디 제출을 하기 위해서 본인이 그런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면 당연히 외주를 주기도 하겠죠. 그리고 프리랜서 디자이너에게 부탁해서 도면을 그린 다음 제출하게 될 텐데, 공사 계약이 되면 좋겠지만 이 계약 성사가 되지 않으면 어떠세요? 이 도면 그리는 비용, 그리고 몇만 원, 몇십만 원씩 준 비용들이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마케팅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현장 계약이 되지 않으면 이거는 쓸모없는 도면이고 쓸모없는 쓰리디예요. 내가 그냥 고객 상담을 위해서 만들었다, 그래서 자기 만족을 위한, 위해서 작업을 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고객께 이런 자료 제출을 하고 나서 뭐 이런 자료 만들어줘서 고맙다, 아 이런 디자인 컨셉 잡아줘서 고맙다 라는 말씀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들 노력이 포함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자료를 고객께 주면서도 그런 이야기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출하는 견적서나 디자인 컨셉, 도면이라는 건 타 업체와 비교 용도로 밖에는 쓰이지 않아요. 제가 인테리어 상담을 가서 실제로 타 업체들이 작업한 자료, 자료들을 많이 봐왔어요. 이 업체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왔는데 보시기에 어떠세요? 이 업체에서 이렇게 견적서를 만들어 왔는데 보시기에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비용을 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노력이 들어간 이런 작업들, 이런 자료들이 저 같은 사람이 상담을 갔을 때 비교 대상, 그리고 저 같은 사람한테 보여주는 그런 참고 자료로 밖에는 쓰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깝지 않으세요? 헛수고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비용 들이고 노력 들여서 내가 줄 수 있는 자료 다 주면서도 제발 저 좀 선정해 주세요, 제발 저희하고 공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다리는 마음이 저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 이런 자료도 제출하지 않으면 너무 성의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이런 자료를 만들어서 밖에는 영업을 하실 수 없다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부터 제가 영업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고객과 처음 만난 자리에서 제가 고객에게 드릴 수 있는 건 도면 한 장, 디자인 컨셉 한 장 이런 게 아니에요. 이 고객은 저와 공사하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다. 아, 나는 꼭 이 사람하고 공사를 하고 싶다. 이 사람과 공사를 하는 건 좋은 기회가 될 거야 라는 확신을 고객에게 심어드려야 돼요. 이렇게 상담하는 게 전문가하고 상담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어딘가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나요? 어떻게 진료하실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다른 병원하고 비교를 좀 해보려고요. 이렇게 상담을 하시나요? 이렇게 진료를 받, 받으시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이게 전문가하고의 상담 자리에서의 나타나는 모습인 거예요. 고객은 내가 전문가라고 느껴지면 어딘가와 비교를 한다기보다는 나를 의지하게 되는 거죠. 고객이 불편한 점, 그리고 고객이 필요한 거, 어떻게 공사를 하면 효율적일 수 있을까, 어떻게 공사를 하면 내 마음에 꼭 드는 공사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정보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객에게 필요한 정보를 드릴 때 신뢰가 하나씩 쌓이기 시작하고, 이런 신뢰를 기반으로 공사 계약이 이루어지는 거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 너는 지금까지 해온 일이 많으니, 너는 지금까지 쌓인 게 많으니 이거는 너만 가능한 일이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었어요. 저는 이렇게 저희가 작업했던 포트폴리오나 자, 자료들이 쌓이기 이전에도 지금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영업을 했었고 상담을 했었어요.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기 위해서 스스로 많이 공부를 했어요. 내 분야에서, 내가 일하는 분야에서 당연히 고객보다 월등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머리에 들은 걸 고객에게 쉽게 제공하기 위해서 틈이 날 때마다 책을 읽어서 일반적인 용어로 고객과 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왔어요. 물론 지금도 틈이 날 때마다 책을 보고 있고요. 내가 인테리어 아무리 잘한다고 고객에게 어필을 해도 진짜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지 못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현장 가서 실측하고 도면 그리고 디자인 컨셉 잡고 견적서 제출한 다음에 기다리다가 제발 선정해 주세요 라고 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여러분들 스스로 전문가라고 인지를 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더 많이 공부하고 고객에게 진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 고객이 정말 궁금해하는 정보를 줄 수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전문가로 인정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공짜로 아무것도 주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하는 도면 제출하고 견적서 제출하고 뭐 디자인 컨셉 잡고 쓰리디까지 주면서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그런 영업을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고객과 상담을 나갔을 때 그 상담하는 자리 자체가 고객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됐을 때 공사 계약을 높여갈 수 있어요. 당장 그 자리가 아니더라도 강한 인상을 남겨서 그 다음에 고객의 여건이 됐을 때 그때도 여러분들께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 속에 들은 게 많이 있어야 고객에게 드릴 수 있는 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출하는 그런 견적서, 도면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꼭 고객께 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신뢰도도 높이고 전문가로서 반드시 인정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